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귀마 추측 결과 가보겠습니다. 귀마 대 귀마대국 마진출 면포. 이게 원래 제 아이디가 아니라 가지고 아는 동생이 이제 베팅해가지고 돈을 좀 많이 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골드가 많습니다. 이제 합병을 하면 막아나갈 수 둘 수 있다고 했죠. 차가 나오면은 밀어가지고 차의 응수를 보라고 했습니다. 한 칸 빠지느냐, 뭐 두 칸 빠지느냐, 대차라느냐 이런 거 물어보고. 그러면 이렇게 둡니다. 이 결국에는 쫓기거든요. 또 밀면 쫓기기 때문에 결국에는 대차를 해야 됩니다. 그러고 난 뒤에 막았다면 양빵이거든요. 이거 먹고 다음에 맞뜨면 양빵이죠. 그렇기 때문에 차가 나오는 수는 별로 안 좋습니다. 병으로 막으면 이걸 먹기 때문에. 다음에는 여기 가는 수 있습니다. 응수를 또 해야 됩니다. 응수 없으면 여기 가거든요. 이러면은 포 달라고 하고 살아 올릴 수밖에 없죠. 그때 차가 여기 가면 또 양빵 걸립니다. 양빵. 포장해서 포가 차를 못 먹으니까. 만에 나가버리면 살리려면 청구를 해야 되는데, 그죠? 먹어주고. 병내나. 좀 망했죠? 먹어주고 먹어주고. 교환 못 친다 이런 얘기인데, 이거는 상대가 먼저 먹을 때 먹어도 되니까 귀마가 나갈게요. 먹으면 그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먼저 안 먹어도 되잖아. 상으로 뭐 양득을 치겠다 이런 건데요. 장구 불러갔어. 길을 막아버리고, 그 다음에 저도 상에 한번 나가볼까요? 대충 공격 가봐. 대충 공격 때릴게요. 일단 패봐. 또 패봐. 상내나. 점수가 동일합니다. 상 죽이고 마로 사치고 상 먹겠다는 거니까. 먹으면 먹는 거고. 살릴 수도 있나? 살릴 수도 있구나. 아, 먼저 친다. 그러면 이거 안 먹는데 이거 먹죠. 먹지 말자 이거. 일단 먹어주고 지금 장구부를 공 내려가면서 수비가 되니까 먹고 차가 먹을 겁니다. 그때 내려가서 상을 잡으러 갑시다. 먹으면 얘가 아마 이거 먹겠죠, 그죠? 억울하니까. 그때 장구를 부르면 공 내려가서 상을 못 잡으니까 바로 잡으러 갑시다. 왜 나? 상이 나오나요, 그냥? 요렇게 이제 형태를 나쁘게 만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되어지고. 다음에 여기 장군이 있거든요. 장군이 있으니까 요렇게 일단 막을게요. 상이 뜨면서 장군이 좀 있습니다.
상장을 먼저 좀 방비를 할게요. 공을 못 내리고 좀 형태가 좀 우형이죠. 이건 뭐 공 내려서 한번 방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, 와봐야 여기 와가지고 이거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. 솔직히 뭐 이거 주고 상을 잡으러 가도 되는데, 그러면 여기 치고 또 먹겠다 이런 건가? 아니, 차가 이게 내려와서 지키면 되겠죠. 억울하면 그냥 지키는 선택을 할게요. 그냥 줄 필요가 있을까 싶다. 한번 사받아주면은 수비하고 뭐 상도 나가고 이렇게 두면은 거진 이기는 형태라 가지고 그냥 차가 쪽으로 지켜줍시다. 이거 죽으면 또 상 뜨면서 귀마 노리고 이런 괴롭힘 당하니까 한번 참아주고 유리하니까요. 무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사받아주고 뭐 포는 게 포분할하고 뭐 이런 식으로 뜨면은 그 집가 이기겠죠. 상대도 이제 포는 게 포분하려고 하자 싶은데 이 포를 써야 되거든요. 상대방분도. 그쵸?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. 사실상 말해가지고. 이거 한번 포가 이렇게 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. 그죠? 뭐 포는 게 주고 지금은 상이 나가서 차를 걸 수도 있겠죠. 상장이 너무 좋네. 상이 나갑시다. 차 걸면서 상장 보러 가자. 먹으면은 상장에 차다야 하니까 먹질 뭐하죠. 차 일단 걸려 있습니다. 응수해야 됩니다. 먹으면은 상장. 마가 뭐 먹을 수는 있지만 차를 먹으니까. 일단 상장 모르면 그지 마무리가 되겠네요. 아니면 마, 마로 쳐야 되거든요. 지금은. 포를 막던가. 저 이렇게 먹고 나면은 뭐 거진 난리 나는 각이네요. 다음에는 차가 한 칸 빠져서 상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차가 여기 못 가기 때문에 포기라서 그냥 한 칸 빠져서 상 달라고 하면 상 다이죠. 그냥 이렇게 가면 상이 다이죠. 차가 못 내려갑니다. 포가 있으니까. 포를 달라고 하면 차가 상을 때리면 장군이죠. 뭐 갔다고 봐야죠. 상대 포 여기 넘는 수 있는데 하다못해 지금 차가 포를 쳐버려도 상대가 못 이깁니다. 그죠? 포가 여기 갈 수 있는데 차가 포 쳐버려도 지금 포 차밖에 없으니까 뭐 얘는 넘었다 넘어가면 되고 뭐 이렇게 딱 넘어가면은 포밖에 없으니까 못 이긴다는 거죠. 여기 가면 차 달라고 하면 내려가서 피해도 되고 대충 받아버려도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 넘기면은 이게 못 먹죠. 포를 이렇게 넘기면 먹질 못합니다. 포로 맞 때리고 먹고 먹을 수 있는데 그럼 지죠 뭐 장기. 졸 살살 올라가면 되겠죠. 이 졸. 올라가면은 못 이깁니다. 상대가. 중앙으로 당겨놓고 막 삭삭삭 올라가면은 지지치겠죠.
당기면 뭐 양사치겠다 그런 거 있네. 그러면 뭐 이거, 이거 당겨가 올라가잖아. 이건 냅두고 이거 치면 치고 상대 둘 게 없으니까 이졸 탑시다. 이졸. 이졸은 피하면 또 양사 때리면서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물라 뭐라고 하고. 기공각 맞죠? 사실상 못 이깁니다. 차가 그냥 포로 쳐도 상대가 못 이긴다는 거죠. 점수가 많이 나기 때문에. 올라가자. 포가 사를 치고 먹으면 말을 치겠다는 건데 차가 말을 지켜주니까 안 됩니다. 차가 말을 지켜주고 있어. 포 샀다는 그냥 먹으면 되죠. 안 됩니다. 안 돼. 가자. 계속 가자. 가자. 계속 간다. 이거 먹고 먹을 때 포로 사 때리고 둬도 될 것 같은데? 먹어볼까요, 그냥? 뭐 이렇게 먹어도 상대가 둘 게 없는데? 들어오면 포 넘기면 되고. 양졸에 이거, 이것도 외통 나옵니다. 양졸에 못 버티시고, 이 포내나 어떻게 하려고 하시지? 포 넘기면 통이죠. 잘 넣었습니다. 포가 또 피해버리시네. 기마조 찾기를 열고 귀마대 귀마대국 가보겠습니다. 양찾기 열고 강공 넣어볼까요? 찾기를 안 여시네. 나가겠습니다. 그냥. 장고부름 공 돌려서 두고. 일단은 뭐 이렇게 가면 이거 죽지 않나? 병 잡을게요. 양차합세. 이게 포가 이렇게 넘으면 이 찾기를 못 여니까 귀마 좀 주라고. 공을 뭐 돌려도 될 것 같고. 귀마 그냥 나갈까요? 지금은 당장 먹지 말고 장고부르고 들어온다는 거니까 일단 뭐 면보를 해도 될 것 같고요. 뭐 차장 부르고 끼운다는 건데 이거 먹고 들어가면 이쪽 다 틀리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일단 상은 줄게요. 왜? 이러면 앞장이 지죠. 외통인데. 졸로 막으면 돌진해. 병 받으면 먹고 돌진 외통이죠. 공을 일로 돌리셨네. 잘 놓습니다. 이거 기물 한 개도 안 먹고 이 불살대국 나왔네요. 불살대국. 이쪽 가면 이제 먹고 들어가면 양차합세 이쪽 위험하니까 이쪽 돌리셨는데 이 앞장을 못 보신 것 같습니다. 병 받으면 먹고 돌진 외통수. 하나도 안 먹었는데 끝나버렸네. 상대 형태 굉장히 나빠던데 공격은 계속하다 끝내 안 좋아져 버렸네. 몇 번 해보고 마지막 대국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가 낫네요. 일단 상가에 나가지고 또 양덕 노려 온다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먼저 열 개요. 침투하는 것도 있으니까 뭐 양덕 주고, 이것도 뭐 양덕 주라고 했죠, 제가. 줍니다, 이런 거는. 아, 먹어야죠. 안 먹을 뻔했다. 먹으면 포를 넘겨서 양차 걸리기 때문에 먹지도 못합니다. 상달라고 하고 장고 부르고 양덕 달라고 할게요. 나 이거 먹으면 포가 넘어서 양차 걸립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는 못 먹거든요. 아까랑 비슷하게 두셨는데 일단 포 넘겨주고 뭐 이거 방비하신다 이런 얘기인데 차가 한번 나가볼까요? 일단 포 넘겨주고 이게 줄차 가면은 뭐 마가 빠지든 차가 빠지든 지켜준다 이런 얘기 같거든요. 포를 일단 넘겨주고 이 양덕은 결국 먹을 수 있는 형태라 가지고 사공짜요. 먹으면 먹고 장구 부르면 귀마 죽이겠죠. 먹으면 청구하지 않을까요? 좀 별로지 않을까요? 먹으면 먹고 장구 부르면은 궁 내려가면은 뭐 장군의 차를 잡을 수 있는데 먹으면 먹고 귀마를 이렇게 빼서 죽일 것 같습니다. 그죠? 귀마 치면은 천궁하고 뭐 이렇게 둘 것 같은데 그래도 둘만 하긴 할 것 같거든요. 사, 마, 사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 밀어서 이게 양덕을 좀 치고 갈 것 같은데 차 침투하는 거는 이게 마가 뭐 이렇게 빠지든가 이렇게 들어가. 차가 이렇게 들어가면 마가 빠지든가 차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수비를 하지 않을까. 막판에 때, 때려볼까요? 공격적으로. 때리면 먹는다. 그죠? 장군 부른다. 내려가면 또 장군에 찾아보면 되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둘 것 같은데. 귀마 빼서 죽이지 않을까요? 더 볼까요? 원하신 대로. 막판인데. 마 빼서 죽일? 아니, 아니네. 차 주시네. 당연히 저는 귀마 빼서 죽일 줄 알았는데. 뭐 이런 먹죠, 그냥. 다시 뭐 이런 자리가 낫겠죠? 사가 없는 쪽으로 공격을 가기 위해서 가도 될 것 같고, 일단 말을 먼저 한번 겨냥을 해볼까요? 그리고 포를 뭐 이쪽 넘겨서 공격을 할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를 치면 되죠. 치고 먹으면 이거 때리면 되니까 때릴게요. 먹으면 중앙마 먹고 둬도 될 것 같습니다. 안 드시네. 포를 넘길게요.
상을 살립시다. 안 먹으니까. 먹으면 되고. 뭐 주워 먹죠 뭐. 야, 밀면은 마로 먹어도 되니까 살을 일단 눌러놓을게요. 어, 이러면은 상이 뜨는데요. 포돌이고 산돌이고. 포 이렇게 넘긴다 이런 얘기 같은데. 뭐 이렇게 한번 둘 수 있죠. 지켜주면서. 뭐 그래도 뭐 치는 게 낫겠죠. 그죠? 공격하면서. 뭐 다 때려버리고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